안녕! 안녕하세요. 에일리언아지트 연희예요. 오늘은 제가 소개를 할 거예요. 이 차는 포르쉐 911 카이맨입니다. 이렇게 전체 <laughs>
잠깐만요. 안녕하세요, 에일리언 아지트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GT4 클럽 스포츠 디자인 랩핑 차량 이 981 모델과 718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GT4의 클럽 스포츠라는 그런 버전 모델들의 디자인인데, 원래는 이게 홍보된 차량들은 옐로우 컬러예요, 두 대 다. 근데 요번에 이 차량들은 레드 컬러로, 그리고 애들은 GT4가 아니라 카이맨 GTS입니다. GTS를 그 GT4 클럽 스포츠 디자인으로 저희가 이거 디자인 랩핑을 이렇게 한번 진행한 차량들을 소개해드리려고, 이게 일반 랩핑과는 이제 방법도 좀 많이 다르고 이제 이런 화려함도 좀 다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런 랩핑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이거를 함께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981 같은 모델은 요걸 보시면 지금 얘는 데칼이에요. 데칼로 풀 데칼로 이렇게 디자인을 바꾼 거예요. 그래서 데칼과 디자인 랩핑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? 디자인 랩핑은 요 718처럼 저 외계인 디자이너가 한 땀 한 땀 이렇게 일러스트로 다 이 질감과 요걸 요런 디자인을 다 만들고, 요렇게 실사로 이 차량용 전용 고출력 실사로 이렇게 입혀서 디자인이 돼서 나온 필름이에요. 요걸 차에다 시공하는 거고, 이 981 버전의 이 데칼들은 보시면 얘는 저희가 필름을 하나하나 다 붙여서 커팅을 한 겁니다. 순수 재단에서 이 디자인으로 커팅을 한 거예요. 물론 얘도 디자인 랩핑으로 할 수 있는데 데칼과 디자인 랩핑의 장단점이 있어서 이제 애 같은 경우 데칼을 한 거예요. 요렇게 데칼을 한 차량들은 여기 보시면 요 레드, 까만 레드, 요 포르쉐 이 까만 레드 컬러를 그대로 사용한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데칼로 요렇게 쫙 꾸며주니까 이 본 컬러가 마음에 드니까 이 컬러를 살릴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오시면 요 카이맨 718 모델, 이 차량은 실사로밖에 할 수가 없었던 이유가 이 데칼들을, 이 흩날리는 이 데칼들을 하려면 할 수는 있어요. 하려면. 근데 거의 뭐 제가 봤을 때 이건 외계인의 능력보다는 거의 뭐 어벤져스 뭐 요동초가 와줘야 이 디자인이 되게 미세하게 달라졌는데, 이제 이 애가 이제 먼저 버전 981, 그 다음 나온 게 이제 718이지.
네. 어,
981 같은 경우에는 이때까지 포르쉐가 자연흡기 엔진을 썼어.
네.
그리고 이 718부터 이제 터보 엔진을 쓰기 시작한 거지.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봐야 너 사실 이해가 좀 힘들잖아.
못하죠, 아예.
근데 뭐가 다르냐면 여기 보면 가장 크게 다른 점은 이 테일 램프야. 이 테일 램프를 보면 981이 이렇게 굴곡이 이렇게 있잖아.
아, 얘는 더 쫙 작아졌다.
그렇지. 근데 얘는 되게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가 있잖아. 사실 요 테일 램프가 너무 디자인이 멋있어, 981게.
음,
근데 PPF 싸기에는 되게 별로야. 우리가 작업하기에는 사실 우리들은 718의 요런 매끄러운, 이게 던지면 탁 달라붙을 것 같은 요런 디자인이 우리들한테 훨씬 좋지.
네. 네. 음,
그리고 전체적으로 사실 요 디자인은 나는 사실 요 신형보다는 저 981이 더 이쁘지 않나. 저 981 디자인이 내가 봤을 때는
네.
이게 정말 잘 나온 것 같아. 내가 987도 좋아하는데 사실 그거보다 내 디자인 때문에 사실 981을 사려고 했었거든. 근데 이게 내가 수동을 못 구해서 987을 사긴 했는데 디자인은 정말 얘가 나는 극강인 것 같아.
어,
어때?
똑같은데요?
아, 똑같다고? 아니 이 미묘한 차이를 못 느끼는 거야?
<laughs> 네. 네, 똑같은데요?
헤드라이트도 보면 봐봐. 얘는 요 굴곡 봐봐. 이런 차는 요런 라인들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?
잘 모르겠는데요?
근데 쟤는 좀 평평하잖아.
그런가?
그렇지. 네가 이렇게 만져봐봐.
그런가?
이게 만져보면 얘는 둥글둥글하잖아.
네.
근데 쟤는 이렇게 되게 평평평평해.
쟤도 둥그래 보이는데?
아니 만져봐봐. 아까 쟤랑 얘랑 다르지?
왜 잘 모르겠지?
아, 이렇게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. 잘 모를 수 있는데 그래도 이게 사실은 엄청 많이 바뀐 건데, 그리고 봐봐, 손잡이도 이게 원래 이제 포르쉐 계속 이런 손잡이의 스타일을 썼었어.
네. 얘 또,
그래서 요 손잡이만 따로 요렇게 탁 이렇게 분리가 되고 되게 작업하기는 되게 힘든 손잡이인데, 근데 이제 신형으로 바뀌면서 일반으로 이제 바뀐 거지. 이제 차이점이 좀 보이지?
음, 음, 다른 건 보이네요.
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가 이렇게 차량 소개를 해드렸고요. 그럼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차들로, 더 재밌는 이야기를, 더 재밌는 차와 더 재밌는 이야기로 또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
안녕.
무케이 안녕!
안녕.
안녕.